제가 그 여자 가수 캐사비에 씨랑 듀엣으로 그 남자 그 여자처럼 정말 그 이쁜 사랑의 노래를 정말 진지하게 불렀었거든요.
예.
노래는 정말 아름다웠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큐. 어, 없나 봐요. 미안합니다. 네. 네. 하여튼, 아니, 하여튼 그런 상황에서 목소리가 점점 이제 가성이 안 되기 시작하더니 이제 목소리 새소리가 나는 거예요.
예. 가성. 예.
원래 됐는데.
아, 이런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외톨이야 외톨이야 따리디리다네 뚜 따리디리다네 뚜 이렇게 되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게 사실 되게 웃기지만 겁나는 일이거든요.
네, 병원을 갔어요. 그러니까 병원을 갔는데 두 달 동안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수술을 하면. 근데 그때는 개콘 프로그램도 하고 있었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일이 있어서 두 달을 쉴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디제이벤이라는 코너를 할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할 정도로 했는데 진짜 그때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자료 한번 보시죠. 이것도 없나 봐요. 아, 미안. 아, 타방송인지 몰라. 죄송합니다. 하여튼 근데 이거 구하기 힘들잖아요. 협조 구해야 되니까.
네.
나중에 따로 다운받아 보실게요. 근데 정말 그때는 제가 이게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럼요.
이제 실에 빠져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노래는 못하게 됐지만 저한테 기가 막힌 개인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
어.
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기차 기적 소리가 똑같이 납니다.
기차 기적 소리.
예, 들어, 들어보시겠습니까?
예.
입만 벌리면 돼요, 그냥. 예, 이게 예.
이게 옛날에는 안 됐던 거예요?
예, 안 됐었습니다. 안 됐는데 지금 되게 편하게 돼요. 예, 이게 이게 노래랑 하면 더욱더 신나게 들립니다. 노래랑 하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해 열차에 이게 이게 노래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해요.
하나, 둘, 셋, 넷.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 놀이 잡혀타는 아가씨와 시갱이야. 노래는 이렇지만 그래도 개인기가 생겼으니까 이게 수술을 안 하려고요.
그러네.
개그맨이 개인기가 중요하지 노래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자, 그리고 다음 신장은 누굽니까? 누굽니까? 이천십일 년도에도 대박 웃음은 계속됩니다.
네.
기특, 영특, 영특가 삼형제 탁탁탁 시작하리비!
자, 오늘 강심장 특기 챔피언십에서는 본인이 가진 특기를 마음껏 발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자, 경기에 앞서 전년도 챔피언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하!
이천십, 이천십일 챔피언. 그 누구도 경악과 공포에 떨게 만드는 충격적인 눈코입. 그대 주라기를 경험하고 싶은가?
콧구멍 넓이 이 점 오 평에 빛나는 공룡 파이터 정주리.
넘어졌어.
아, 좋습니다. 아, 자, 아,
아, 누구세요? 이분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아, 저는 round girl 아니고요.
예.
아, 라지 걸입니다.
아, 라지 걸이요? 왜, 왜, 무슨 라지 걸? 야. 아, 섹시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케이피씨 챔피언십
어떤 개인기를 보유하고 계실지.
너무나 멋있습니다. 일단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주선입니다.
아. 자, 우리 추성훈 선수의 개인기를 볼 시간 됐습니다. 어떤 개인기 보여주실 건가요?
아, 그 사과 그 한 손에서 부셔서
한 손으로.
사과를 한 손으로 깨신다고요?
아무 도구 없이 한 손으로만.
자, 갑니다.
한 손으로.
자, 갑니다.
이걸
자, 사과 깨기. 와! 와! 자, 사과 깨기. 와! 와! 야. 와! 야.
와! 이야, 굉장합니다.
우리 강호동 씨도 할 수 있지
아, 이건 뭐.
아니, 이거는
하. 하.
아니, 저도 뭐 사실 사과 이거 운동선수에게 한 손으로 한 거 이거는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